베트남 전력난에 한국기업 가동 중단 속출, 한국으로 유턴해야. 이 베트남 하면은 한국의 투자가 가장 많은 그러한 국가입니다. 그래서 한국 기업이 약 일만 개가 어, 활동하고 있고 한국인들도 약 이십만 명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 베트남 전력난에 한국 기업 가동 중단 속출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인데, 이 전염병 이 팬데믹 상황에서도 보면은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 기후변화나 예, 각종 이상현상들 때문에 해외로 나간 우리 기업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이번에 아세안 쪽에 출장을 가고 베트남 북부 쪽에서, 북부 쪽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것은 기온이 과거와 너무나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제가 오 년을 베트남에서 거주했었는데요. 오 년 동안 거주하면서 어, 웬만하면 견뎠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정말 견디기가 힘들었어요. 네, 그래서 폭염이 너무 심했고, 에, 이 날씨가 굉장히 더워지면은 이 바닷물이 뜨거워지고 그러면은 물고기들도 죽듯이 이 면역력이 떨어진다라는 거죠. 예, 사람도 면역력이 떨어져 가지고, 에, 뭐 위장염에 걸린다든지 각종 질병에 노출되기가 쉽죠. 그래서 이제 뭐 동남아 사람들은 어느 정도 적응이 되지만 한국인들은 적응이 안 되면은, 어, 굉장히 심각한 건강상의 문제가 발생이 될 수가 있고, 더불어서 의료 문제, 의료보험이라든지 각종 낙후된 의료 상황, 이것 때문에 에, 베트남에서의 생활이 에, 어려움이 에, 증폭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런 정황이 지금 터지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네, 베트남 전력난에 한국 기업들이 가동 중단이 속출되고 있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네, 뉴스핌에서 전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일하러 나갔더니 퇴근해도 좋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전력이 끊겨버리는 거죠. 어, 저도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어, 이 하노이 옆에 그 흥엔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전기가 나갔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무것도 못하는 겁니다. 전기가 나가니까 선풍기도 켜지 못하는 거예요. 이런 심각한 문제가 에, 발생될 수 있는 거고, 네, 베트남 폭염의 전력이 비상이다. 공공조명도 차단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지구촌을 덮친 오월 괴물 폭염. 네, 베트남이 사십사 도, 중국이 사십 도, 시애틀이 삼십이 도. 그래서 이 사십사 도, 제가 출장 갔을 때 막 이 사십 도, 그러니까 체감 온도가 오십 도가 되니까 사람이 아무런 활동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어, 저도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는데요. 예, 올여름 두렵다, 베트남 폭염, 전력난에 가로등도 껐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장기화되는 동남아 폭염 사상 최고 수준을 경신했다라는 거예요. 체감 오십 도, 예, 아프리카다. 네, 이 아시아가 아니라 아프리카다. 네, 태국, 태국, 베트남, 라오스 사십사 도 폭염, 몸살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심각한 건데요. 어, 저도 이거 겪으면서 지금 이제 한국에 오니까 뭐 한국은 이십 몇 도 이러니까 너무 시원하게 느껴지는데요. 베트남에서 한 사십 도 넘어가고 체감온도 오십 도까지 올라가고, 또 베트남이 통풍이 잘 안 되면은 에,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주택들이 통풍이 막 잘 되고 이러지 않고 빽빽히 이 건물들이 들어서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에, 그 속에서 어, 이 건강을 잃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 기업들이 해외로 많이 나가 있는데 빨리 대한민국은 최저임금을 폐지해야 돼요. 최저임금. 최저임금 폐지하고 노조도 나라의 미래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노조도 어, 최대한 노사가 대화로 풀어갈 수 있게끔, 네, 그래서 우리 노동자들의 인권과 노동자들의 권익을 보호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데 극단적으로 가서는 안 된다. 그리고 최저임금이 폐지되고 국민권익금 시대를 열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해외로 나가는 우리 기업들이 국내로 돌아와야지 한국의 세수도 올라가고 내수도 활성화되고 일자리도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중요한 부분의 핵심은 저는 최저임금 폐지와 그리고 노사 갈등 완화, 그리고 중요한 부분들이 국민권익금을 실시해서 불필요한 예산들을 줄여서 이것을 국민권익금위원회에서 매년 누구에게 어떻게 얼마를 지원할 것인가를 논의해서 최저임금 제도를 완전히 폐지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회생의 길이 없어요. 회생의 길이. 네, 이대로 계속 가면은 대한민국은 아주 어려워지는 정황으로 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지방 소멸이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지방 쪽을 경제 자유지역으로 지정해 가지고 일단 우선 그쪽부터 최저임금 폐지하고, 에, 그리고, 어, 뿐만 아니라 에, 각종 법인세 혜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줘서 적극적으로 해외로 나간 우리 기업들을 유치하고 해외 기업들을 유치하는데 총력을 기울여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